좀 웃음 없는 모습으로 축하를 드리고 또한 이 고문단 모임을 해야 되는데 아마 저를 포함한 모든 분들이 굉장히 무거운 마음일 것 같습니다. 지금 윤 대표께서 말씀하신 그 조기에 당을 것은 대단히 적절하게 방향을 잡은 것 같습니다. 비대위라든지 그런 만들어가지고 한다는 것은 이 정부 들어서서 비대위가 세 번 했습니다. 이제 비대위, 비대위, 비상, 비상 이런 거는 없어야 되었고 조기에 전당대회를 치루어서 국민과 국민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새로운 지도부의 모습을 부탁드립니다. 내각의 개편에 대해서 조금 전에 정우화 의장께서 얘기했는데 대통령의 비서실장은 대통령의 쓴소리하는 게 아니라 대통령과 함께 국정 철학을 논의하는 그런 모습에 그런 정무적 판단 능력과 장관이라든지 정치력, 경력이 있는 분이 참여해서 이끌어갔으면 좋겠고, 국무총리는 여야가 공감을 할 수 있는 정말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심이 있는 분, 그리고 진정한 소위 국가의 운영에 철학도 있고 나름대로 국가를 어떻게 운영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진 분이 함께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게 이제 공개적으로 한 말씀 더 드리자면, 지금 에이아이가 그 플랫폼이 세상에 그렇게 급변하고 있는데 단적으로 꼭 통과시켜야 될 법안 한 개를 공개적으로 건의합니다. 에이아이 기본법을 통과시켜 주길 바랍니다. 이십일 대에서 폐기하지 말고, 그리고 이십일 대에서 마무리 짓고 새로운 사 차 산업혁명의 가장 중심 국가인 대한민국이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법을, 기본법을 제정을 해야, 아, 이건 국민의힘이 상당히 준비가 되어 있구나 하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게 되겠습니다. 또 한 가지는 국민의힘이 참패했다지만 저는 오 점 사 퍼센트의 차이로 칠십 석 이상의 차이가 났다는 것은 소선거구제의 맹점이 있고 연립형 비례대표제가 품고 있는 그런 잘못된 점이 있습니다. 여기에 대한 적절한 대책이 앞으로 필요할 겁니다. 그리고 조기 예, 소위 우리가 이 년 전에 정권을 잡았던 그 초심으로 되돌아가서 윤석열 대통령이 추구하고자 하는 정치 철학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어, 호소를 하고, 에, 그래가지고 나름대로 좀 에, 진행했으면 이제 국민과 당원들이 국민의힘에 대해서 상당히 그 희망이 있구나. 지금 이미 대통령 저 국무회의 발언 가지고 전체적인 언론을 보면 조중동뿐만 아니라 한겨레, 그 다음에 한국경제, 이게 다 보니까 일관적으로 여기에 대한 공감을 하지 못하고 불통의 이미지를 갖지 않았다. 뭔가 좀 직접 기자회견을 좀 자주 해서 국, 국민 앞에 당당하게 나서 기죽지 말고 대통령 이제는 그때그때마다 좀 기자회견을 해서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